네, 안녕하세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육일 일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이언클래드고요. 빛나는 것이 좋아 빈티지 양날의 검 조건입니다. 그죠? 음, 엘리트가 만길이 왼쪽 밖에 없네요. 이쪽으로 갈게요. 그나마 아이언클래드가 이 빛나는 것이 좋아 조건에서 쉽지 않은가 싶어요. 공격 카드, 방어 카드가 적절히 섞여 있다 보니까 어, 게다가 처음에 정령을 주네요. 시작하자마자. 그러면 일단 광폭화 가져가라. 제일 안 쓸 것 같은 거 먼저 가져가게 시키고, 한 턴을 기다릴까? 포식 그냥 먹읍시다. 십 권 잡았고, 금강저 힘 플러스 사로 시작하네요. 이번엔 공격 카드가 안 나왔고, 포식 하나, 전경기. 전경기 나와서 뭐 어디다 써? <laughs> 카드 보상을 못 받는데. 강화는 일단 코스트들을 낮추죠. 다리, 우월, 한계 돌파하고 지옥불하면 죽나? 화형을 씁시다. 포식각을 볼게요. 아, 안되네. 그럼 죽여야지 뭐. 캘리퍼스, 이도류, 이도류.
타락 강화하고. 방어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나마 슬라임이어서 다행이다. 이거 뭐 변신 로봇 이런 거였으면 잡지도 못했을 텐데. 음... 화형? 아, 안 나왔다. 하지만 이러면 되겠지? 포식 하나, 발굴, 포식 둘, 좋아! 도박칩, 아이씨. 끈기도 좋구요. 괜찮네. 카드 잘 붙는다. 몽둥이질 한방. 연사포식 각 나오나? 안되지? 그러면 이렇게 하죠. 체력이나 채우자. 포식은 다음에 무적을 살리고 포식해야지. 지옥불 마무리. 병법서. 강화보다는 강화 딱히 할 게 없죠 이제? 뭐 그러면 유물을 먹으러. 포식각이 나오니까 잡아먹고 텐초, 유물, 가방. 가방 좋다. 가방이 도박칩. 얘는 그냥 끝냅시다. 바로. 귀찮은 놈이라. 어차피 뭐 체력은 이제 지금 십, 이십오 채웠잖아요. 오만 채우면 되니까 뭐 어렵진 않고. 공격 포션을 챙기죠. 가시를 버리고. 여기는 부적. 짠.
이도류 몽둥이 타라바 쓰고 이도류 포식을 할까? 좋아, 발이 무적으로 막을 수 있고요. 화형을 태우자. 하나 잡아먹고, 예, 다 잡아먹었다. 다 필요 없죠? 룬피. 룬피? 룬피라면 괜찮은데? 그냥 지울까? 좀. 룬피라미드가 낫겠다. 갑시다. 아, 엘리트 둘, 셋 만나는 길이 있고요. 그럼 절로 가야죠. 여기로 갈게요. 굳이 물음표, 상점 가지 말고 물음표에서 상점을 돌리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다리. 몽둥이 기다리죠.
아닌가? 다음에 연사포식? 스물여덟. 딱 되네요. 오케이. 읽는다! 내 꼬롬이 모렐, 아, 내 꼬롬이 실패. 닐리 괜찮은 것 같아. 흡혈은 굳이 받을 필요 없죠. 지금 하이랜더니까. 거지는 포기했어도 하이랜더는 간다. 카드 변화. 잭스. 카드 변화를 할까? 이거는? 급하지 않은 애들. 어, 어. 아니야, 무조건도 안 받아도 괜찮아. 무조건도 안 받아도 괜찮으니까. 금카드 두 개에서 무적이었는데. 그냥 유물로 받죠. 유물 받죠. 화영은 한번 써야 되고. 어차피 저 나중에 다 돌아올 애들이요. 화영. 공격 안 하고, 그러면 연사, 아! 재물 쓰고 몽둥이 해야겠구나. 음, 다음 턴 포식으로 끝냅시다. 어디까지 체력 올라가나 해보자. 다 필요 없고. 강화를 포식. 이렇게 물음표를 더 많이. 어, 지옥불로 끝내는 게 낫지? 끝. 매끄러운 돌. 아카베코. 카드 가져가자. 수비카드. 화염장벽. 감시병. 난관극복 좋네. 어, 골드 주고.
화형, 화형, 화형. 그렇지. 흘려보내기, 나이스. 얘 방어 카드만 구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얘는 지옥불이지? 하하하. 배! 공포 포션 괜찮겠다. 아! 어, 얘한테 좋겠다, 공포 포션. 이 친구를 한 방에 죽입시다. 안전하게. 포션 벨트. 연사 챙기고요. 연사는 괜찮은 것 같아요. 뿔도 강화도 돼 있겠다. 힘도 지금 잘 올라가 있겠다. 그러면 여기서는 발굴. 방어도만 잘 쌓으면 돼요, 얘는. 자, 잔혹성 키고 타락을 쓰죠? 위협 없어도 되고. 무적, 발굴, 다시 무적, 연사, 화형. 어, 발굴이다. 이러면 뭐 방어도는 다 채운 거지. 어포 괜찮네. 근데 지옥불로 죽죠? 끝. 다 필요 없고. 드리퍼 됐다. 뭐 쉬지도 않고 강화만 할 텐데 드리퍼 하면 되지. 오늘은 참 진행이 빠르네요. 시원시원합니다. 왼쪽에 엘리트 셋 있는 쪽으로 갈게요. 얘는 뭐 끝났고. 아카베코의 돌연변이의 힘에 이 양날의 검까지 있으니까 아주 슝슝 죽이는구만 애들을. 화형 찾아라.
물고기 도자기. 카드 봅시다. 어, 짠, 짠, 짠. 몸박, 어, 몸박 사자? 됐고. 자, 어디로 가도 상관없으니까 물음표로. 강화? 규준? 규준은 좀 그렇고, 어, 회복 안 하고도 버틸 것 같은데 강화하자. 할 일이 없고. 난관 극복만 챙겨놔요. 지옥불쓰게. 이십오에 육. 육. 아, 조금 부족한데. 칠, 이십오에 칠, 백칠십오. 그래도 조금 부족한데. 끝. 음, 필요 없고. 아, 어, 이건 너무 내가 아니랬다. 난관극복 썼어야 되는데. 난관극복 쓴다고 남겨놨는데. 둔둔두두. 그냥 죽어라. 뭐 포식해도 이제 의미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죽이자. 병번. 병번. 무적 첫 턴에 잡아. 포션 사자? 방어도 포션. 민첩. 힘은 챙겨놓고. 화형! 화형 어딨나? 아, 화형이 안 나왔네. 그러면 잡고.
이건 지옥불로 끝내면 되겠죠? 화형으로도 끝나네. 오케이. 하얀 짐승 석상. 아, 필요한지 모르겠다. 오케이. 이 친구는 방어도를 올릴게요. 서순. 음... 연사 몽둥이 한번 써볼까? 다음 턴에 몸박 나오지? 자, 이러면 한 번에 백 데미지 하는 것도 성공했고, 포션 필요 없고, 제가 일일 영상 촬영한 이래 가장 짧은 시간 안에 끝나는 것 같네요, 지금. 끝. 끝. 오케이. 병불, 액상기업. 병불, 불로 지옥불 걸어놓죠. 드로우랑 드로우. 와우! 펜촉이 있었구나. 전투장비 필요 없고, 드로우 포션 빼고 방어 포션 넣고. 오! 첫 턴킬을 노려봅시다. 아, 조금 안되네요. 음, 바리는 깔고 살짝 안되는 것 같은데? 지금 다섯 장.
살짝 안 됐네. 됐다. <laughs> 이십 분 사십오 초. 천사백삼십 점. 근데 이게 좀 쉬웠다, 오늘은. 쉽게 쉽게 나왔다. 짠. 오케이. 그쵸? 이건 점수 잘 나올 거야, 다들. 이 친구는, 이건 핵이고, 이건 백 퍼센트 핵이고. 다들 한 요 정도? 해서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십, 삼십 점 사이로 나올 거예요. 핵쟁이들 좀 자줬으면 좋겠어. 봐봐, 이, 이 친구는 약간 이 상습범이야. 아무튼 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육일 일일도전 빠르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